리나스쿨 한 달 과정 수강권 현금 20만 원, 여러분들 사이즈에 맞는 구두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나스쿨의 리나쌤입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상반기 공채가 거의 끝물에 다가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결과를 받으셨나요? 물론 좋은 소식을 받으신 분들에게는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중반기도 하반기도 계속 준비하셔야겠죠. 쌤이 그런 분들을 위해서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와! 4월 6일 충남대학교 백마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장소는 여기, 시간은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특강은요, 여러 번 실탈의 고배를 맞으신 분들, 또 여러 번 탈락의 고배를 맞으신 분들을 위한 특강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승무원을 처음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특강이 되겠습니다. 꿈에 대한 새로운 접근, 꿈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다루는 리나스쿨 톡투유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벤트를 준비해봤어요. 대전 방방 곳곳에 여러분들 리나스쿨의 포스터, 특강에 관련된 포스터와 현수막이 가득 붙여져 있거든요. 그 현수막과 포스터를 발견하신 분은 사진을 찍어주시고 각각 본인의 계정 인스타그램에 그 사진과 또 장소, 그리고 리나스쿨에 관련된 해시태그를 올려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가장 공감의 글을 잘 써주신 분, 그리고 좋아요 수가 높으신 분들에 한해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등 분에게는요, 리나스쿨 한 달 과정 수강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에서 진행되는 모든 수업은요, 횟수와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한 달 동안 쌤과 함께 열심히 수업 들으면 분명 한 달 사이에도 많은 변화가 있을 거고요. 2등 분에게는요, 공채 준비하시면서 돈 참 많이 드셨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금 20만 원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등 분에 한해서는요, 여러분들 사이즈에 맞는 구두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많은 이벤트 참여와 특강 참여 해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아깝지 않도록 쌤이 알차고 탄탄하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4월 6일 날 만나요. 안녕!